자, 오늘은 분갈이 하는 날. 이제 우선 급한 대로 고양이가 엎어뜨리고 맺히고 <laughs> 뭐 부러뜨리고 막 한 아이들, 이 아이들 분갈이를 먼저 급하니까 얘네들을 분갈이를 먼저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겨울에 저 미니 하우스에 다육이까지 다 못 들어가고요. 다육이가 뭐 들어간다고 해도 난방을 못 해요. 저기다가 난방을, 저 미니 하우스 저런 거는 난방이 필수거든요. 난방을 해야 되는데 난방을 하면 전기세 폭탄 맞습니다. <laughs> 어차피 다육이가 저 하우스 안에 다 못 들어가요. 그래서 작년엔 보일러실에다가 다육이들을 다 넣었어요. 근데 보일러실에 아주 조그만 창문 하나로 그 햇볕을 겨우겨우, 겨우겨우도 아니야. 뭐 밑에 있는 애들은 막 층층이 집어넣었으니까 완전히 그야말로 꼬깃꼬깃. 그래서 이제 봄에 급한 마음에 빨리 햇볕 좀 보여주겠다 싶어서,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서 좀 일찍 나왔어요. 노지로. 그랬다가 또 예상치 못한 한파가 와갖고 그때 두 번 다 지금 있는 거에 1.5배 정도의 양이 다 죽어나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육이가 우리 지금 여기 이 집에서는 뭐 환경을 내가 맞춰줄 수가 없구나 해서 다육이를 포기를 했어요. 그래서 있는 애들만, 살아있는 애들만 이제 같이 가는 걸로. 근데 지금 살아있는 애들도 <laughs> 지질이 진짜 산전수전 다 겪고 있습니다. 고양이가 이렇게 난리를 쳐놓지를 않나. 장마에다가 폭염에다가. 그래도 오히려 다육이가 바위솔보다는 피해가 덜했어요.
왜냐면 다육이는 장마 끝나기 일주일 전에 하우스로 넣어놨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올겨울에 이제 이 아이들이 또 저 보일러실로 들어가야 돼서 제가 흙 배합을 이제 새롭게 했답니다. 그래서 상토는 전혀 섞지를 않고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붉은 흙, 이 붉은 흙은 황토 가루예요. 제가 일전에 왜 황토 가루로 화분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. 이게 황토예요. 100% 순수 자연산 황토. 그래서 이 황토 가루하고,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거 베이지 색깔 나는 거, 연한 베이지색은 이거는 돌가루거든요. 근데 이게 일반 돌가루가 아니고 뿌리 활착을 잘 해준다는 그런 돌가루예요. 이거는 지인이 예전에 한 포대를 사다 줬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두 개 빼고는 전부 마사기 때문에 그래도 영양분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완전히 숙성시킨 퇴비를 좀 섞어서, 그리고 소림마사 지금 어차피 비도 계속 오고, 그리고 지금 요 아이들이 지금 뽑아져 갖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엄청 말랐어요. 엄청 말라서 제가 마사는 그냥 젖은 걸로 같이 쓰겠습니다. 어차피 물을 줘야 돼요. 너무 많이 말라 있어서. 이렇게 요 아이들을 섞고, 그래서 퇴비는 다육이나 이제 다른 식물들한테 퇴비를 쓸 경우에는 완전히 숙성시켜서 가스가 다 나간 걸로 쓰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제 그 속에서 가스가 생겨서, 흙이 더워지면 가스가 생겨서 이제 식물들의 뿌리가 다 절단이 나요. <laughs> 절단이 납니다요. 지금 이게 이제 거의 뭐 다 돌가루예요. 퇴비만 빼놓고 다 돌가루. 돌이죠. 큰 돌, 아주 고운 돌.
자, 올해는 이렇게 해서 겨울을 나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저 보일러실에 아주 건조하고 햇빛이 없는 곳에서 얼마나 작년보다는 더 잘 견뎌줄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목대를 살려야 되니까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찔러야 되겠다. 뿌리가 없으니까. 얘도 뿌리가 거의 없어서 목대는 있고, 목대는 아주 조금 있고 뿌리가 없는 상태라. 그래서 이렇게 좀 얼굴 좀 씻어주고요.
너무 많이 마른 아이들은 물을 조금 많이 주겠습니다. 아유, 황토가 그냥 다 나오네. 아깝게. 그래도 남은 건 남아있겠지. 물을 줘야 돼. 자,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우선 급한 아이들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이고, 좀 들어버려. 여기 보톡스 미임금 화분하고 어떤가요? 보톡스 미임금, 황홀한 연꽃 변이금, 아가야도 연꽃, 저쪽에는 로라 잎꽂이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원래 얼굴 두수가 11개였어요. 얼굴이 11개나 됐었는데 그동안에 다 살아남지 못하고 지금 이 아이들만 남았네요. 로라 예쁜데 이제 여기서 새로 분갈이 한 데서 아주 잘 자라주기를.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랑새, 파랑새. 아, 얜 진짜 생각이 안 난다. 이름 아는데. <laughs> 이름 알거든요. 아는데요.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? 끝까지 생각이 안 나네. 이제 생각났어요. 치매는 아니네. 핑크딥스. <laughs> 핑크딥스예요. 핑크딥스. 아, 근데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까 황홀한 연꽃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쁘네. 이 상태로만 해도. 지금 제가 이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심는 그 목적이 이렇게 이제 얼굴 작게 해서 앙증맞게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게끔 하려고 이렇게 얼굴을 안 키우려고 여기다가 심는 거랍니다.
요거보다 더 조그만 콩분들에 있는 아이들이, 근데 의외로요, 다육이가 콩분에서 참 잘 자라요. 큰 아이들보다는 콩분에 있는 아이들이 정말 의외로 잘 견디더라고요. 그리고 물도 막 자주 줘도 돼요. 워낙에 콩분에는 흙이 적으니까 물이 금방금방 마르거든요. 금방 빠지고 금방 말라버리니까 물 자주 줘도 되고요. 애들이 오히려 얼굴은 작아도 목대도 조금 가늘어도 그래도 나이백이어 갖고 아주 탄탄한 느낌들이 있답니다. 그리고 아주 앙증맞아서 이쁘더라고요. 자, 오늘은 급한 거 먼저 분갈이를 해줬고요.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 다육이들을 봄에 분갈이를 안 한 상태여서 이제 차츰차츰 분갈이를 다 하나하나 해줄 생각이에요. 저만큼도 이제 반밖에 안 남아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분갈이 해주려면 또 저것도 한참 일입니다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